네, 반갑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에이비엘바이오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에이비엘바이오가 금요일장에 급락을 준 이후에 또다시 오늘 아침부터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 에이비엘바이오를 또 우리가 어떻게 바라보고 이번 주 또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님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26년도 3월에 대형 일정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어떤 수주가 남아있고 어떤 MOU 계약 체결 이야기가 남아있는지 지금부터 이 레퍼런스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체크해 드릴 거니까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체크아웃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가 주가가 굉장히 가파른 속도로 올려냈죠. 지금 이 구간에서도 제가 조정의 구간이 나올 때마다 매수하셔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지금 일단은 1분기 때 어떤 이야기들이 주로 나올 거냐면 에이비엘 001과 담도암에 대한 얘기죠. 2상이 지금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3상에 대한 데이터 발표가 나올 거고, 지금 성공했을 때는 로열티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또 어때요? 에이비엘바이오의 자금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구간 분봉에서 보셨을 때 우리 주주님들이 보시기에는 아, 이거 세력들 도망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세력들이 매집했던 이 박스권의 중단부를 깨지 않고 있죠. 자, 그렇다라는 건 지금 여기서도 사실 상승형 매집이 나온 건 맞아요. 자, 이 매집을 한 이후에 가파르게 가야 되는데 가지 못하고 하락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마지막 개미털 이후에 주가를 어떻게 하려고 한다? 그쵸? 전환점을 가져가려고 하는 거야. 이 점을 꼭 인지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외인들에 대한 흐름을 보셨을 때도 외인들이 지금 몇 퍼센트 끌고 가고 있어요? 14%에 대한 비중을 끌고 가고 있죠. 그럼 이들도 지금 어떻게 바라보고 있다는 거야? 에이비엘바이오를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대차잔고 거래량을 보셨을 때도 지금 220만 주 정도에 대한 어때요? 대차거래 잔고가 쌓여 있어요. 자, 그리고 신용잔고 물량까지 보고 갈게요. 자, 신용잔고 물량이 한 7.5% 정도가 되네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나 많은 유튜버들은 보통 뭐라 말해요? 자, 신용잔고 물량이 쌓여 있고 대차거래 잔고가 쌓여 있으면 주가는 내려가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자, 근데 그거는 저는 잘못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해. 왜 그러냐면 지금 월봉상에서 보셨을 때 신고가 물량 테스팅을 한 번 더 한 거예요. 25만 원까지. 자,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꼬리를 만들었죠. 그럼 이게 지금 매집을 했다라는 증거야. 그 매집을 왜 할까? 여러분들 주가를 증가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겠죠. 자, 그럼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한 건 뭐냐면 신고가 물량 테스팅 이후에 개미털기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 어떻게 하려고? 주가를 다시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에이비엘바이오의 26년도 상세 일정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좀 상세하게 이야기를 드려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이 이 구간에 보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셔서 다른 개인 주주님들도 꼭 영상을 체크하고 가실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1분기 때는 BBB 셔틀 플랫폼과 MOU 계약 체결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플랫폼에 대한 옵션들 이야기가 나오면서 ABL 001에 대한 중간 데이터 이야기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영역에 대한 확장 이야기가 나올 건데, 그럼 ABL 111에 대한 코호트뿐만 아니라 지금 BBB 셔틀 플랫폼에 대한 ADC, 즉 ABL 206과 209에 대한 이야기를 끌고 오면서요. 다시 한번 어때요? 기술 이전에 대한 이야기를 끌고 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왜냐면 지금 일라이릴리가 뭐라고 공표했습니까? 일라이릴리가 지금 ADC를 만드는 바이오 종목과 먼저 기술 이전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발표했어요. 그리고 3분기 때부터는 ABL 301 이 사노피에서 구체적인 이상에 대한 타임라인 발표와 우선순위에 대한 재조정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 ADC 시장이 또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하고 CNS 파트너십 시장이 또 만들어진다라고 하면은 지금 유럽 시장, 즉 ESMO까지도 에이비엘바이오는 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너무나도 큰 재료들이 남아있는데 여기서 끝날까? 절대로 아니겠죠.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우리 주주님이 이제는 이 종목을 끌고 가실 이유는 분명해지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만약에 여기서 하락이 한 번만 더 나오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멘탈이 또 쉽게 무너지실 수밖에 없어요. 자, 왜냐면 기준 자체가 지금 차트로 잡혀 계시기 때문에 하락 한 번에도 멘탈이 쉽게 무너지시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저는 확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확신이라는 것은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가를 움직이는 일정, 즉 공개 자료를 기반으로 한 체크 포인트를 알고 계실 때 나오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뭘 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저장해둘 기준을 만드는 단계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신 이 레포트 파일과 제가 26년도 상세 일정표를요, 저장용으로 하나씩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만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A라고만 간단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 텔레방 아직 못 들어왔다 하신 분들 두 명이 계실 겁니다. 주가가 올라가면 상관이 없겠지만 내려온다 했을 때 또다시 혼자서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텔레방 안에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지금 또 이 종목 놓치시면 또 후회하십니다. 지금 AI 반도체와 함께 2차 전지에 대한 value chain을 같이 가져가고 있는 이 히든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공개를 드릴 건데, 지금 보시면 개인은 또 팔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은 어때요? 또 쌍끌 매수를 이어가고 있어요. 자, 지금 그러면 공매잔고 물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공매잔고 물량 어때요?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그럼 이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지금 아래 구간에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물량을 매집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박스권 상단부에 와 있어요. 아래 구간에 대해서 상단부에 와 있고, 제가 이건 예시로 가져왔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항상 보셔야 되는 거는 이 공매율 부분을 반드시 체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메이저 수급들이 들어왔는지 들어오지 않았는지 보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다음 구간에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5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고요. 유통 비율이 30% 품절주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도 전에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상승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어요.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 앞전에 있었던 박스권 구간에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물량 소화를 끝냈죠. 지금 여기도 어때요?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들이 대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출발 준비를 앞서 나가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의 섹터를 조금만 얘기해드리면 AI on-device 관련주랑요. 그리고 2차 전지에 대해서 같이 엮여 있단 말이야. 그럼 26년도도요. 또 어때? 굉장히 크게 갈 종목이에요. 근데 가격 라인은 어때요? 굉장히 낮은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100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어때요? 굉장히 또 큰 수익권을 만들 수 있는 종목이죠. 그러면 우리가 왜 지금 이 종목을 들고 가셔야 되냐? 지금 극심한 저평가 구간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강력한 모멘텀으로 신규 대형주에 대한 수주가 임박해 있어요. 또다시 대형 고객사들과 계약을 맺은다라고 하면 이 이야기들이 뉴스로 나왔을 때는 이미 늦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사업에 대한 매출이 또 확정되게 된다라고 하면 폭발적인 성장을 또 가지고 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전 그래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라고 생각을 해요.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또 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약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010-2522-3008번 제 개인 번호니까 간단하게 히든이라고만 보내주세요. 제가 이거를 왜 공개를 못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영상에서 그냥 이 종목을 막 뿌려버리잖아? 그러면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로 인해서 종목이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요. 히든이라고만 문자 간략하게 남기셔서 꼭 이 종목만큼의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